안녕하세요. 다오군단 Shin입니다. 이번엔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기초기술 강좌인데요. 카러플에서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점들을 가져와 봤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첫 번째 보시죠. 첫 번째는 출발 부스터입니다. 우선 출발 부스터를 쓰기 위해서는 카운트에 맞춰서 눌러줘야 하죠. 이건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 출부를 쉽게 빨리 쓰는 방법은 카운트를 셀 때 화면을 연타하고 있는 겁니다. 문제는 출부를 쓰고부터죠. 두 번 또는 세 번 드리프트해서 부스터를 모아야 합니다. 대부분의 맵에서는 두 번 드리프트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 만에 부스터를 모으는 방법은 출부를 쓰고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가면서 드리프트 해줍니다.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출부를 쓰고 바로 드리프트 하는 게 아니라 출부의 가속을 어느 정도 받았을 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가속이 있어야 개충이 잘 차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고, 한번 드리프트 했으면 커팅 후 순부를 꼭 써주고 바로 드리프트 해줍니다. 드리프트를 너무 짧게 하면 부스터가 안 모이니 주의해주세요. 이 부분은 타임 어택에서 연습하시면서 감을 익히셔야 합니다. 이제 익숙해졌으면 멀티에서 써봐야겠죠. 근데 멀티에 가면 이렇게 몸싸움 때문에 벽에 박고 드리프트가 끊기고 합니다. 바로 강종해버리죠. 그래서 멀티에서 쓸 수 있는 팁 4가지 정도를 가져와 봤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다른 강좌에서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출부를 쓰고 늦게 드리프트 하는 겁니다. 내가 직진할 동안 상대는 드리프트를 하니까 뒤에 있고 그 앞으로 드리프트하면 뒤에서 밀어줍니다. 두 번째 드리프트도 마찬가지고요. 이 방법이 상당히 유용합니다. 두 번째는 같은 방향으로 두 번 드리프트 하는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 보통은 이렇게 두 번째 드립은 반대 방향으로 하는데 같은 방향으로 두 번 하는 겁니다. 반대 방향으로 하면 카트가 밀려서 벽으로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특정 맵에서 쓸 수 있는 건데요. 두바이 대저택과 같은 맵에서 씁니다. 첫 드립을 빠르게 끊고 다음 드리프트를 길게 해주세요. 다른 맵에서도 잘 사용한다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광고나 살인봉, 노잇 같은 맵에서 쓸 수 있는데 드리프트를 안하고 터치 부스터만 쓰는 겁니다.
대신 뒤에서 부스터를 쓰고 따라오는 유저들의 앞을 잘 막아줘야 합니다. 부스터도 잘 모아야 하고요. 근데 랭킹전에서는 생각보다 이 방법이 잘 통하더라고요. 난이도가 있는 맵에서 출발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다음 기술은 투드립입니다. 카러플은 드리프트를 하면 차가 바깥으로 밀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유턴을 돌거나 끌기를 할 때 차가 바깥으로 가지 않도록 드리프트를 한 번 더 눌러주는 기술입니다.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기술인데요. 카러플에서는 필수인 기술입니다. 우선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드리프트를 하고 드리프트를 한 번 더 누르는 겁니다. 어떤 경우에 사용되는지 보시죠. 직접 해보시면 쉽게 되실 겁니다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. 투드립을 하다 보면 이렇게 차가 돌아가 버려서 감속을 먹는 경우가 있죠. 투드립을 하는 과정에서 감속이 되면 무조건 차가 돌아갑니다. 예를 들어 부스터가 끊길 때 드리프트하거나 투드립을 하는 중에 직구를 맞거나 우주선을 맞으면 돌아가니까 주의해주세요. 다음은 점프 및 착지 드리프트입니다. 카러플은 점프를 하는 순간 드립이 끊기기 때문에 가능한 기술이죠. 이 기술도 모든 맵에서 필수이기 때문에 잘 보시고 터득하시길 바랍니다. 차가 공중에 뜨기 전에 한번 드리프트하고 착지한 뒤 또 드리프트하면 드리프트가 끊기고 다시 된 거라 쇼 끌기를 한 것처럼 부스터가 잘 찹니다. 그래서 이 기술을 잘 사용하면 이렇게 한 코너에서 두 개 먹기가 가능한 거죠. 하지만 종종 이렇게 점프가 안되고 드립이 이어질 때가 있는데 착지 후 드리프트를 너무 늦게 누르면 그렇게 됩니다. 이 부분 주의해주세요. 꼭 점프 직전에 드리프트를 하는 게 아니라 끌다가 점프해서 드리프트를 해도 됩니다. 점프가 계속되면 계속 눌러주세요. 그럼 랭킹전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시겠습니다.
이렇게 카러플에서 꼭 필요한 기술들을 살펴봤는데 이런 기본기를 익히시고 멀티를 달려보시면 훨씬 달리기 편하실 겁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